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혜안 스님입니다. 오늘은 불교 명상에 관한 네 번째 강의 시간입니다. 오늘 다룰 명상에 관한 주제는 자애 명상에 관한 내용입니다. 자애 명상은 아무런 조건 없이 자신을 포함한 모든 존재들의 안녕과 행복을 바라는 순수한 감정입니다. 이런 자애는 어머니의 어떤 사랑하는 자녀에 대한 조건 없는 사랑과 비슷합니다. 이런 조건 없는 어떤 사랑, 용서의 감정이 바로 이 자애입니다. 호흡 명상이 들숨과 날숨이라는 호흡을 명상 주제로 하지만은 자애는 이런 따뜻한 감정을 대상으로 하는 것이 바로 이 자애 명상입니다. 이 자애는 흔히들 사무량심이라고 하는 네 가지 어떤 무량한 마음, 그 사무량심은 자비희사 이렇게 하는데 그 중에 첫 번째가 자애입니다. 이 자애 명상 같은 경우에는 굉장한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 요즘 사람들이 여러 가지로 고통을 받습니다. 정신적 문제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사회가 너무 빡빡하다 보니까 많은 스트레스도 받고 굉장한 정신적 괴로움에도 직면한 경우가 있고, 우울증에 걸린 사람들도 많고 공황장애에 걸린 사람도 많고, 이런저런 어떤 정신적인 장애들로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고 여기서 벗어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탈출구를 찾죠. 뭐 여행을 가서 이런 스트레스를 할까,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기도 하고, 맛있는 걸 먹어 먹방을 해가지고 이런 걸 해결하려는 사람들도 있고, 때로는 어디 뭐 정신과에서 상담을 하면서 또 이런 것들을 치유하려고 하기도 하고, 때로는 텃밭을 갖고 가지고 이걸 해결하려고 하기도 하고, 다양한 방식으로 이런 고통에서 벗어나려고 사람들이 노력합니다.
그렇지만 이런 어떤 그 정신적인 어떤 문제, 고통을 가장 효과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이 방법론이 바로 이 자애명상입니다. 강력한 치유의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도 이 자애를 개발하면 바로 이 지상에서 인간으로서 천상의 행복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까지 표현을 했습니다. 이 자애는 자기 자신을 포함한 모든 존재들을 아무 조건 없이 용서하고 포용하는 마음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조건 없이라는 게 중요한 겁니다. 조건을 달지 않는 것. 사실 세상의 모든 관계에서는 조건이 대부분 달려 있습니다. 사업을 하는 사람도 무슨 계약서를 쓰면 다 그게 조건이잖아요. 이런 것들 내가 충족시켜주면 내가 반대로 뭘 주겠다. 사람들 관계에서도 비슷합니다. 내가 이 사람하고 친구지만은 이 사람 친구인 이유가 뭐냐면 나와 의리를 지킨다면, 나에게 나쁜 말을 하지 않는다면, 난 친구로서 내가 나름대로 관계를 유지하겠다. 때로는 부부관계도 비슷합니다. 부부관계에서 이 사람이 나를 사랑한다면, 이 사람이 나를 항상 위하는 마음이 있다면은 나름대로 남편과 부인으로서 어떤 지켜야 될 의무를 지킨다면은 난 이 사람을 용서하고 사랑하겠다. 이런 것이죠. 이 세상의 대부분의 관계들, 모든 관계들에는 조건이 달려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자애는 조건이 달리지 않는 용서와 사랑이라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실 세상에서 보통 쓰는 마음하고 너무나 다른 것이죠. 이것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머니가 진짜 그 모성애 때문에, 본능적인 모성애 때문에 자녀에 가지는 무조건적인 사랑 이런 걸 빼면 세상에서 거의 보기 힘듭니다. 이게. 이런 어떤 자애는 어떤 효과가 있냐 하면 모든 것을 따뜻하게 치유하는 힘이 있습니다. 마음이 축축하고 음습하고 어두워 있을 때, 그때 이 어떤 쨍쨍한 햇빛이 탁 쬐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그 있던 습기와 어둠들은 다 날아가 버리죠. 그러면서 아주 뽀송뽀송하게 그리고 따뜻하게 이런 그 환경이 바뀌게 됩니다. 자애는 그렇게 이 모든 어둠과 모든 음습함을 날려버리는 태양과 같은 어떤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자애 같은 경우에는 먼저 자기 자신에게로 향해야 됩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보통 이 인격을 갖추고 그리고 또 이 교육도 잘 받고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남들에게는 아주 친절하고 모범적인 분들이 제법 있습니다. 이게 아주 좋은 분들이죠. 그렇지만은 그런 분들조차 밖에서 아, 저 사람은 사람이 참 좋다, 인격이 좋아, 이런 분들조차도 자기 자신에게는 너그럽지 못한 경우가 있습니다. 뭐 그런 거죠. 자기 자신에게 엄격하게 대하는 거죠. 보통 뭐 흔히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남들한테는 너그럽게 대해야 되고 자기 자신한테는 엄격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보통 세상에서 그렇게 살면은 야, 저 사람은 좀 제대로 훌륭하게 사네, 이런 얘기를 듣습니다. 근데 자애의 가르침은 다릅니다. 자애의 가르침은 뭐냐면 남들한테도 너그럽게 자기 자신한테도 똑같이 너그럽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이 살면서 이런저런 자책을 많이 합니다. 아, 내가 저 사람한테 이런 말을 했으면 안 됐는데, 부모님한테 내가 효도를 했어야 됐는데, 이런 행동을 했으면 안 됐는데, 내가 더 열심히 살았어야 됐는데, 나 왜 이럴까? 이러면서 자책을 많이 합니다. 완벽하길 바라는 거죠, 자기 자신이. 근데 이제 자책하는 마음들 또는 자기 자신이 완벽하지 못함을 가지고 흠잡는 마음은 뭐냐 하면, 그게 어떻게 보면은 우리 마음에 생채기를 내는 겁니다. 이게 스스로를 뭐랄까 이제 벌 준달까? 채찍질하는 마음이 있단 말이죠. 끊임없이 자기 자신을 밀어붙이는 거죠, 의지로서. 이러다 보면은 이게 자기 마음에 상처를 조금씩 조금씩 남깁니다. 이게 우리도 고통을 받는 이유가 뭐냐 하면은 바로 자기 자신에게 너그럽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자기 자신에게, 자기 자신을 너무 거칠게 대하기 때문에 사실은 그런 어떤 상처들이 모여서 결국은 이런 나에게 이런저런 정신적인 문제들을 일으키는 겁니다. 이게 우울증이니, 뭐 번아웃 증후군이니, 공황장애니, 불안증이니, 이런 것들이 대부분이, 또 불면증 이런 것들이 보면은 다들 자기 자신을 용서하지 못하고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는 데서 얘기해 옵니다. 이런 상처가 쌓인 것이죠. 그러면은 내 마음의 어떤 상처, 내 마음의 고통을 치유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기 자신을 조건 없이 용서하고 자기 자신을 조건 없이 사랑을 해야 됩니다. 이게 바로 자애, 자기 자신에 대한 자애입니다.
물론 뭐 실수를 해서 할 수가 있죠. 그러면은 물론 그건 알아야 되죠. 알고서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이렇게 행동하면 안 되겠구나 스스로를 가르치고 나서는 그 다음에는 아무 조건 없이 용서하고 사랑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 거죠. 이제 이런 걸 잘 훈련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여러분이 아침에 일어나잖아요. 아침에 일어나면 아침에 일어나서 거울을 본단 말이죠. 거울을 보면서 자기 자신을 보고서 이런 얘기를 해줄 수 있는 거죠. 아, 누구누구야. 나는 네가 어떤 잘못을 하더라도 어떤 실수를 하더라도 나는 너를 아무 조건 없이 용서하고 포용해 줄게. 나는 네가 잘 되기를 바랄게. 나는 네가 행복하길 바란다. 이런 말을 스스로에게 해 주십시오. 이게 어떻게 보면 자기 자신에 대한 자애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그 자애는 아까 조건이 달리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이건 뭐냐면 보통 세상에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 삼진아웃 하죠. 삼진아웃. 야구를 할 때도 스트라이크 세 번이면은 아웃이 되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을 대할 때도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자기 자신도 그렇고. 한 번, 두 번은 용서해 줄게. 세 번은 못해. 이런 얘기 많이 합니다. 근데 자애는 뭐냐? 한 번, 한 번, 두 번도 용서하고, 세 번도 용서하고, 네 번도 용서하고, 10번도 용서하고, 100번도 용서하고, 10,000번을 잘못하더라도 아무 조건 없이 포용하고 용서하는 게 자애의 마음입니다. 내 자신이 실수를 하더라도 아무 조건 없이, 그런 실수를 가르치고 나서는 아무 조건 없이 용서하고 포용하고 자기 자신의 행복을 바라는 것. 이게 자기 자신에 대한 자애심입니다. 이렇게 자기 자신에게 자애를 보낼 수 있으면 남들한테 보내긴 쉽습니다. 자기 자신에게 또 자기 자신을 아무 조건 없이 용서하고 포용하고 사랑하는 이런 마음을 타인에게도 보낼 수 있습니다. 그게 가까운 사람이든 멀리 있든지 간에 그런 사람들을 미워하고 싫어하는 마음이 있단 말이죠. 화를 내는 마음이 있단 말이죠. 근데 이런 것들, 이런 어떤 남들을 싫어하는 마음이 있다면, 여러분들도 경험해 보겠지만 남들한테 너무 싫어하고 분노하는 마음이 있다면 잠도 잘 안 오죠. 그죠? 너무 괴롭습니다, 이게. 근데 이거는 스스로를 괴롭히는 겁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그 사람이 잘못해서 내가 누구한테 분노하거나 이러더라도 그 사람에 대해서 아무 조건 없는 자애의 마음, 조건 없이 용서하고 포용하는 이런 마음을 보내잖아요. 그러면 내 괴로웠던 그 마음이 스르르 녹아내리게 됩니다. 이거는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자애를 보내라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 자애를 보낼 수 있습니다.
사실 이거는 사람한테만 해당되는 건 아닙니다. 사람한테만 해당되는 건 아니고 모든 상황에서 적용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일을 할 때 일하기 싫다, 싫은 마음이 생기잖아요. 그 일에 대해서 조건 없는 용서와 사랑의 마음을 보내십시오. 그러면은 일하는 게 좀 덜 싫어집니다. 내가 싫은 마음이 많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자기 자신, 먼저 제일 처음엔 자기 자신에게 자애를 보내고, 그리고 타인한테도 자애를 보낼 수 있는 것이고, 다른 모든 대상들, 모든 사물들에게도 여러분들이 자애의 마음을 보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애 명상은 그 모든 정신적인 문제들을 소멸시키고 마음을 아주 천상에 있는 것처럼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 이런 힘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명상의 모든 목적이 어떻게 보면은 탐진치의 소멸이다 얘기했지만은, 이 자애 명상은 모든 것들을 아무 조건 없이 용서하고 포용함에 의해서 탐진치, 원함과 불만족, 싫어함과 어리석음을 소멸시키고 여러분의 마음을 아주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이런 강력한 힘이 있는 그런 명상법입니다. 저희가 이런 자애 명상을 함께 또 실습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가 자애 명상을 함께 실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런 좌선 자세로 한번 자애 명상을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들 편안하게 자리에 앉으십시오. 눈을 감으십시오. 마음의 모든 짐을 내려놓으십시오. 과거에 대해서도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과거는 지나가 버린 것입니다. 미래에 대해서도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미래는 아직 오지 않은 것입니다. 과거와 미래를 멀리 던져버리면 여러분의 마음은 훨씬 편안할 것입니다. 자애명상은 자신을 포함한 모든 존재들을 아무 조건 없이 용서하고 그들의 행복을 바라는 순수한 감정입니다. 자애명상은 모든 정신적인 문제들을 치유하는 강력한 치유의 힘이 있습니다. 자애명상은 먼저 자기 자신에게로 향해야 합니다. 마음속으로 자기 자신이 행복하게 활짝 웃는 얼굴을 떠올려 보십시오.
마음속으로 자기 자신의 얼굴을 보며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 주십시오. 아무개야, 나는 네가 언제나 평화롭고 행복하길 바란다. 과거에 네가 어떤 잘못을 했건 어떤 실수를 했더라도 나는 아무 조건 없이 네가 행복하길 바란다. 미래에 네가 어떤 잘못을 하더라도 어떤 실수를 하더라도 나는 아무 조건 없이 너를 포용하고 용서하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게. 아무개야, 현재 네가 어떤 잘못이나 실수를 하더라도 나는 너를 아무 조건 없이 용서하고 아무 조건 없이 포용할게. 내 마음의 문은 항상 너에게 활짝 열려 있을 거야. 아무개야, 언제나 평화롭고 행복하길 바란다. 언제나 평화롭고 행복하길 바란다. 이렇게 자기 자신에게 조건 없는 용서와 사랑의 감정인 따뜻한 자애 말을 해 주십시오. 이제 마음속에 여러분에게 아주 감정적으로 가까운 사람을 한 사람 떠올려 보십시오. 여러분의 부모님이 될 수도 있고 여러분의 절친한 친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아주 가까운 한 사람을 머릿속에 떠올려 보십시오. 그리고 그 사람의 얼굴을 마음속으로 보며 그에게 이렇게 말해 주십시오. 아무개님, 그대와 나는 아주 가까운 사이입니다. 나는 그대를 좋아하고 그대도 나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나는 따뜻한 자애의 마음을 보냅니다. 나는 그대가 어떤 잘못이나 실수를 하더라도 나는 아무 조건 없이 그대를 용서하고 포용할 것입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그대를 비난하고 버릴지라도 나는 아무 조건 없이 그대를 용서할 것입니다. 내 마음의 문은 그대에게 항상 열려 있을 것입니다. 언제나 평화롭고 행복하시기를, 언제나 평화롭고 행복하시기를.
이렇게 자신에게 감정적으로 가까운 사람에게 따뜻한 자애의 말을 해주십시오. 이제 마음속으로 여러분에게 가깝지도 않고 멀지도 않은 중립적인 한 사람을 떠올려 보십시오. 여러분이 가깝지 않은 지인일 수도 있고 때로는 이웃 사촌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저 중립적으로 느끼는 한 사람을 마음속에 떠올려 보십시오. 그리고 그 사람에게 이렇게 말해 주십시오. 아무개님, 그대와 나는 가깝지도 멀지도 않은 사이입니다. 그렇지만 나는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따뜻한 자애의 마음을 보내고자 합니다. 나는 그대가 과거나 미래에 어떤 잘못이나 실수를 했을지라도 나는 아무 조건 없이 언제나 나는 그대를 따뜻하게 용서하고 포용할 것입니다. 내 마음의 문은 그대에게 항상 활짝 열려 있을 것입니다. 언제나 행복하시기를, 행복하시기를, 행복하시기를. 이제 마음속으로 본인의 가정에 있는 모든 사람들 혹은 본인의 회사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해 주십시오. 나는 그대들과 아주 깊은 인연입니다. 내가 그대들을 알게 된 것만 해도 오랜 세월의 인연이 쌓여서 이루어진 것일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그대들에게 따뜻한 자애의 마음을 보내고자 합니다. 그대들이 어떤 사람이건, 잘났건 못났건, 나이가 많건 적건, 남자건 여자건 아무 조건을 따지지 않고 나는 그대들이 언제나 평화롭고 행복하길 바랍니다. 나는 그대들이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 완전한 평화와 완전한 행복에 이르길 바랍니다. 언제나 평화롭고 행복하시기를, 행복하시기를, 행복하시길.
이제 세상의 모든 존재들, 이 우주의 모든 존재들에게 따뜻한 자애의 마음을 보내려고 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존재들에게 이렇게 말해 주십시오. 세상의 모든 존재들이여, 그대들이 사람이든 사람이 아니든 눈에 보이든 보이지 않든 몸집이 크든 작든 뛰어나든 열등하든 아무 조건 없이 나는 그대들을 용서하고 따뜻하게 포용할 것입니다. 나는 그대들을 언제나 따뜻하게 감싸 안을 것입니다. 내 마음의 문은 그대들에게 항상 따뜻하게 활짝 열려 있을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존재들이여, 나는 그대들이 모든 욕심과 썩냄과 어리석음에서 벗어나 완전한 평화와 완전한 행복에 이르길 바랍니다. 세상의 모든 존재들이여, 언제나 행복하시기를, 행복하시기를, 행복하시기를. 이렇게 우주의 모든 존재들에게 여러분의 순수하고 따뜻한 자애의 마음을 보내주십시오. 예, 다들 눈을 뜨십시오. 제 멘트에 따라서 잠시 저희가 자애 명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잠시 했지만은 마음이 훨씬 따뜻하고 평화로워지셨을 겁니다. 이런 어떤 자애 명상을 통해서 지금은 어떻게 보면 단계적으로 그런 형식에 맞춰서 자애 명상을 했고, 그렇지 않더라도 어떤 상황에 있어서든 자애 명상을 일으키게 되면 여러분의 마음은 훨씬 부드러워지고 평화로워지고 행복해질 겁니다. 그러니까 특히나 앞서도 얘기했지만은 자기 자신에 대한 자애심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자기 자신을 조건 없이 용서하고 포용하고 따뜻하게 감싸 안는 것. 100번을 잘못해도 100번을 용서하고 포용하는 것. 이런 어떤 자애의 마음을 한번 개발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일주일만 이런 자애 명상을 해도 여러분들은 훨씬 평화롭고 행복한 삶을 사실 수가 있을 겁니다. 손가락 한번 튀기는 정도, 이 순간만 자애의 마음을 보내도 그 이익이 엄청나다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마음에 문제가 있다, 이런저런 고통을 받고 있다고 하시면은 물론 세상에서는 그 원인을 찾을 수는 있겠죠. 그렇지만 자애명상의 이 좋은 점 뭐냐 하면 여러분들이 그 원인을 몰라도 됩니다. 고통의 원인을 모르더라도 이 자애명상을 꾸준하게 실천하시면은 모든 문제가, 정신적인 문제가 치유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자애명상은 여러분들의 정신적인 체력을 엄청나게 키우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자애명상을 통해서 좀 더 평화롭고 행복한 삶을 사시는 한 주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이번 주 강의는 이 정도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예, 성불하십시오.